밀어! 크발칸까지 밀어버려! 어딜 가, 일로와. 일로와. 다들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야, 우리 존나 잘 싸우는데? 말도 안 되게 잘 싸우는데? 저쪽은 이미 기세에서 밀려있어. 아니, 우리가 밀면은 일단은 S 버튼에 마우스 손가락 올라가 있어. 자, 보스탑 한번 준비하러 가보자. 보스 준비할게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걸 좀 느끼게 해줘야겠다. 하층으로 일단 다 모이자. 쟤네들 7시, 5시 두 군데로 갈라져서 모인다. 참고해주고. 이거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2층 올라갔을 때 저희 2층에서는 다 같이 움직일 거예요. 따로 빠져서 뭐 약한 사람들 보스 잡고 이런 거 없어요. 지금 7시 방향이 엄청 많거든? 그러면 아르토나 루셈 간다는 얘기야. 얘네 아르토 간다. 다 내꺼 싸울 준비해주고 나가자. 우리 다 같이 달려. 다 내꺼 싸울 준비해주고 애들 찍어줘. 이거 보스 쪽으로 다 와줘야 돼. 애들 봐야 돼. 애들 죽이면서 보스 준비해줘. 보스 준비 다들. 나이스. 우리가 먹었다. 나이스. 일단 애들 죽일 만큼 죽일게요. 계속. 이거 전부 다 안전지역 가가지고 2층 가봐. 다 안전지역 가서 2층. 그 크루즈로 다 띄워주세요. 2층 6시로. 애들 수호수 크발칸 간다. 1등에서 40동안 내려와. 그거 나머지는 한시 거 잡고 내려와. 자, 여기서 하고 지금 다 모였으면 다 모였다 생각하고 들어가자. 가보자. 애들 찍어볼게. 찍어볼게. 한 번만 밀자. 한 번만. 한 번 밀 거야. 밀어봐. 확인. 초미 보는 중. 초미 보는 중. 초미 보는 중. 초미 보고 있어. 초미 보고 있어. 다 봐줘. 다 봐줘. 초미. 입구 쪽 나이스. 밀어 밀어. 이거 우리 전부 다 입구 쪽으로 나와봐. 오거리 쪽으로 나와봐. 다. 안쪽 싸우지 말고 오거리 쪽으로. 오거리 금속구마 봐주고. 금속구마 지금 들어간다. 오케이 컷. 뒤쪽 라인 다 자를 거야. 확인. 뒤쪽 다 잘라서 들어가자. 아, 이거 지금 노란피거든? 요거 지금 2층 올라가가지고 빠르게 11시 거 잡고 내려올게. 2층 바로 올라와. 지금 보르카 11시 다 뛰어. 보르카 잡혔는데 뭐야. 요거라로 뛰어. 또 누가 남아서 잡았나 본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세브까지만 잡을게. 다 세브로 가. 세브 잡고 바로 내려오면 된다. 이거 크발칸은 충분해.
야, 가족대 애들 너무 많다.
가조트? 아, 가조트 바로 내려와. 가조트 나 인지 몰랐네. 가조트로 와 그냥. 가조트 아직 빨간 피야. 와도 돼.
나눠서 보스
다 밀고 우리가 바로 먹을 거야. 밀자. 다 밀고 바로 우리가 먹을게 이거.
바로 가 이제.
바로 받아 먹어 이거. 이거 바로 받아 먹고 바로 뛰자. 크발칸. 다 밀어 다 밀어. 오거리까지 밀고 카운트 할게. 들어올 준비. 3, 2, 들어올 준비해. 1, 보고 들어가. 요거 잡고 바로 크발칸 뛸 거야. 애들 들어와. 오케이 잡았다. 밀어 밀어. 크발칸까지 밀어버려. 어딜 가, 어딜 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다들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쭉 밀어봐. 다 밀어봐. 막줄 확인. 애들 밀어봐. 애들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나이스. 위로 쭉 올라가. 초기 안 되게 초기 안 되게 바로 먹을 거야 우리가.
나이스! 먹었다. 밀어 밀어 밀어. 베르트까지 밀자. 12시로 갈까? 12시. 우리 지금 보스 뺏긴 거 없지? 있나?
한 마리도 없어. 한 마리도 없어요.
오케이, 싸우자. 애들 찍어. 메인 보이는 거 있으면 찍어줘. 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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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오케이, 앞으로 쭉 밀자, 쭉 밀자. 5거리까지 밀어봐. 5거리까지. 나이스 나이스. 5거리까지 밀고 들어올 거야. 쭉쭉 올라가 보자. 카운트 할게. 들어올 준비. 3, 2, 1. 들어와. 지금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보스 때리자.
한 아껴주시고요.
카심 20명 확인. 잡혔다. 올라가자. 오케이, 밀어프 갑시다. 밀어프 달려. 야, 우리 존나 잘 싸우는데? 말도 안 되게 잘 싸우는데? 저쪽은 이미 기세에서 밀려있어. 아니, 우리가 밀면은 일단은 S 버튼에 마우스 손가락 올라가 있어. 뒤로 백. 존나 백하거든. 카심 달릴게. 자, 밀자. 들어가자. 찍어. 들어가. Go go go. 애들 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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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다 뺀다 다 뺀다 다 뺀다. 그대로 찍어 그대로 찍어. 다 찍어 다 찍어.
뒤에 몽키장 있어요.
몽키자기가 지금 올라갔다. 좁은 길 올라갔어. 몽키 봐줘. 위에 있는 사람.
안 살아있다.
오케이, 몽키 몽키 몽키. 밑에 있는 사람들 몽키. 오케이, 됐고. 단타 봐줘. 단타 단타. 지금 단타 단타 봐주고. 나이스. 다시 보스로. 보스딜 빡딜 마무리하자. 살짝 불안해 내가 심적으로. 됐다, 잡혔다, 됐다.
아,
저쪽도 지금 합병하고 인원이 저렇게 많은데 우리한테 밀려서 이제 우리가 얼마나 강한지 알았을 거야. 포기인가? 포기한 건가? 오케이, 들어가자. <laughs> 게르텐 go. 야, 애들 더 빠져버렸네. 이건 뭐 그냥 잡자.
처음 했는데.
아니 65도 있을 것 같은데? 가자, 중앙 바로 갈게요. 자, 오늘 어쨌든 보탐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형님들. 오늘 보탐 깔끔하게 이겼고, 이거 솔직히 나 혼자 뭐 다른 거 하는 거는 좀 에바고, 여기서 딜하고 요거 잡는데 한 2시간 걸린다니까 제가 봤을 때 적들도 안 올 것 같거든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